자, 우리가 분사 구문이라고 애들한테 설명하잖아요. 분사 구문. 그렇죠? 그러니까 참 애들 가르칠 때 결국 다 문법이죠. 학교에서 내세울 만한 게. 애들이 리딩을 하는데 문법을 이제 가르쳐 주는 거죠. 자, 분사와 동명사 차이. 그쵸? 거기다 이것까지 배웠는데 갑자기 분사할 때 분사 구문이 나와. 이거 되게 헷갈리거든, 애들이. 분사 구문. 그러니까 분사와 동명사의 차이는 뭐냐? 분사는 두 가지 형태가 있고 동명사는 한 가지 형태가 있더라. 동명사는 ing 형태죠. 동사 원형에. 분사는 두 가지 형태다. ing 형태가 있고 pp 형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형태는 이렇게 돼 있다. 근데 부정사는 형태가 몇 개예요? 한 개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쵸? 근데 얘네들은 분사건, 동명사건, 부정사건 다 공통적으로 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애들한테 설명할 때. 야, 이건 파워 리딩도 아닌데 내가 이걸 왜 하지? 수능이냐? Hi everyone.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원래 동사에서 나온 친척들이야. 친척이 세 개가 나온 거죠. 세 부류가. 부정사, 분사, 동명사, 친척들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 친척들은 원래 얘 기능을 하면서 발전된 형태죠. 얘 기능을 한다는 것은 어떤 용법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얘는. 동사가 하는 역할이 뭐야? 일단 주어를 갖죠. 또 목적어를 갖죠. 또 보어를 갖죠. 주어는 자신의 주어나 목적어나, 주어는 당연히 있는 거고 목적어나 보어를 갖잖아요. 그게 동사가 하는 일이고. 됐습니까? 역할이고 문장 내에서. 또 하나는 문법적으로는 시제를 갖죠. 동사는 과거형이 있잖아요. 미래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얘 친척들은 당연히 얘 역할을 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도 완료부정사, 완료동명사, 완료분사 다 시제도 같잖아요. 그리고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 됐죠? 자신의 의미상의 주어를 또 갖잖아요.
됐습니까? 오케이. 어쨌든 얘네는 얘네 친척이 파생된 애들이 업그레이드 새끼들이란 말이야. 그런데 그러면 얘네 새끼들이 왜 이렇게 왜 세 파로 나눠졌냐? 아하. 일단 부정사가 생겨난 이유가 뭘까? 아, 의미적으로 동사를 만약에 대표적으로 동사를 두 개가 필요한 거야. 근데 얘는 동사 자리가 아니야. 나는 좋아한다. 수영하는 것을. 수영을 좋아한다라고 할 수도 있어. 근데 수영하는 걸 좋아한다고 할 수도 있어. 그런데 수영하다는 또 동사야. 좋아한다도 동사야. 근데 대원칙이 one clause에서는 동사는 하나여야 된다라는 영어의 대원칙이 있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동사를 쓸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의미는 동사였어. 수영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문법적으로 대원칙인 한 문장에서 동사는 하나여야 된다라는 그걸 피하기 위해서 얘의 형태를 변형시켜야 돼. 여기 변형. 그쵸? 변형. 그런 말을 요거를 우리가 문법적으로 애들한테는 준동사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동사에 준한다 라고 준동사라는 이름을 붙여준 거잖아. 그래서 얘의 형태를 바꾸는 거잖아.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또 목적어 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동사에. 그럼 여기에 to r 쓸 거냐? ing 쓸 거냐? 요거는 또 얘가 정하는 거다. 지랄 맞아요, 아주. 그쵸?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둘 다 취하는 동사, 둘 다 취하는데 뜻이 달라지는 동사. 이런 게 애들한테 가르치는 거잖아요. 그쵸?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고, 어쨌든 다 만들어지는 원리를 가르쳐 줘야 돼, 애들이. 그러니까 애들은 그걸 모르고 학원에서 그냥 준동사! 그 순간에는 뭘 외운 것 같은데 원리를 모르니까 다 까먹는 거야. 여러분들은 이 원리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원리를 계속 애들한테. 자, 어쨌든 지금 내가 싶은 것은 뭐였냐면, 자, 분사라는 것은 주로 형용사적 역할을 하는 거고, 동명사라는 것은 명사적 역할을 하는 것이고, 부정사라는 것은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역할을 하는 거죠. 얘가 역할을 제일 많이 해. 그러니까 제일 많이 하는 놈을 항상 문법책에서 먼저 두잖아. 일단 많이 하는 놈부터 먼저 배워라. 그쵸? 그 다음에 얘는 동사가 명사적 역할을 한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나는 이 분사란 말도 마음에 안 들어. 동형사라고 해야 돼.
맞잖아. 동사가 형용사적 역할을 한다. 그쵸? 나도 이 부정사도 이 부정 뭐야? 정해지지 않았다. 즉 동사가 명사적 역할을 쓸 수도 있고 동사적 역할을, 아니 형용사적 역할을 쓸 수도 있고 부사적 역할을 쓸 수도 있다. 정해지지가 않았다. 그래서 부정사라고 이름을 한 거야. 아니대요가 아니라. 근데 애들은 처음에 부정사 중학교 1학년이면 부정사 뭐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이 정해지지 않은 거다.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하면은 동명형부사 이렇게 하고 얘는 동명사라고 하고 통일을 하려면 얘는 동형사라고 하던가 이러면 깔끔한데 그 용어 자체에서 다 설명을 해주니까 용어가 어려워서 애들이 많이 힘들어요. 자, 어찌됐건 간에 자, 이렇게 역할을 한다. 그러면 자, 요거 얘기만 할게. 형용사적 역할을 한다는 것은 뭐죠? 형용사적 역할을 한다는, 형용사가 하는 역할을 한다는, 형용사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아까 동사가 하는 역할은 봤어. 그렇죠? 동사가 하는 역할은 봤어. 형용사가 하는 역할은 뭐야? 두 개지. 뭐야? 명사, 수식, 또 보어도 취하고. 그쵸? 보어를 취한다는 것은 서술어 역할을 한다는 거죠. 서술어 역할. 요 두 가지 형태죠. 요거 같은 말이고. 이게 형용사가 하는 일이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현재 분사가 생겨나는 거지. 그래서 같은 ing가 현재 분사도 있고 동명사 때 구별하는 법도 책에 나오잖아. 슬림 빈 칸이야. 그쵸? 뭐 이런 걸로 해서. 그럼 선생님이 어떤 건 똑같은 ing가 있고 두 가지 형태, 현재 분사랑 동명사 형태가 같은데 어떤 게 현재 분사고 어떤 게 동명사예요? 하하, 이것들이 기다려봐. 하고서 또 얘기 좀 되고. 됐죠? 할 게 많아. 자, 요게 형용 보어인데, 아, 분사인데, 분사 구문이래. 분사구래. 분사구로 된 문장이래. 글이래. 분사구는 문법적으로 형용사적 역할을 하나요? 아니야. 얘는 부사적 역할을 하는 거야 또. 이래서 짜증나는 거야. 문장 수식이야 그냥. 문법적으로. 분사를 사용한 구문이라고 해서 분사 구문이야. 그쵸? 그럼 분사 구문이다. 그럼 분사 구문은 또 왜 생겨났냐? 분사 구문이라는 것은 종속절에서 있는 거다. 그럼 자, 아까 말한 종속 접속사, 주어, 동사, 뭐가 됐던, 커마, 주절, 주어, 동사, 뭐가 됐던. 자, 이 구조에서 우리가 분사를 사용해서 문장을 줄여보자. 왜요? 아, 줄일수록 좋대. 짧을수록 좋은 거니까. 그래서 분사 구문이라는 것은 뭐야? 종속 접속사 생략. 주어가 같으면 얘는 생략 안 되고 얘에서 생략. 얘를 분사로 만든다. 됐죠? 그게 분사 구문이다. 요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얘를 분사로 만들 때 현재 완료로 만들, 아니, 현재 분사로 만들지 과거로 만들지는 요 의미를 보면 얘가 수동형이냐 능동형이냐 이 동사가 에 따라서 수동의 의미면은 완료 저기 뭐야 PP형으로 만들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종속 접속사 같은 경우는 요 의미를 꼭 살려주고 싶어. 꼭 요 의미를 꼭 넣고 싶어. 그럴 경우에는 생략 안 해도 되는 거잖아. 그쵸? 또한 주어가 만약에 같으면 생략인데 달라. 다르면 어떻게 해? 얘는 냅두지. 갑자기 주어가 탐이 나오는데 갑자기 being 나와버리는 거지. 이렇게. is가 아니라. 그쵸? 아, 그러면은 종속 접속사가 생략했고 주어가 얘랑 다르니까 얘는 그대로 살렸고 얘를 그냥 현재 분사로 만들었구나. 분사 구문이구나. 애들한테 이렇게 설명하는 거잖아요. 됐죠?